이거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다라고 했잖아요. 이거 뭐예요, 그러면은? 그거죠? X에다 절대값 씌우면 효과 뭐예요? X의 절대값 씌우면 효과 뭐예요?
네.
X의 절대값 씌우면 효과는 양수인 부분을 음수인 부분으로 복사.
바꿔줘요.
따라서 A가 뭐보다 작다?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건 이거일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면 얘가 x가 0보다 크다고 했을 때는 그놈이 2, 1 더하기 로그 2의 a의 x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1차 함수를 따라가는 건데 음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1번.